인기 걸그룹 있지의 메인 보컬 리아. 그녀의 학교폭력 의혹이 기정사실로 흘러가면서 당당했던 JYP에 역풍이 불고 있습니다. 리아에게 학교폭력을 당했다고 주장했다가 명예훼손으로 피소됐던 동창생 A씨가 경찰 수사 결과 혐의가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A씨는 올해 이월 유명 여자 아이돌 학교폭력 피해자입니다 라는 글로 리아의 학교폭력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리아가 자신에게 돈을 빌린 후 갚지 않았고 오히려 주변에 자신의 욕과 좋지 않은 소문을 퍼뜨려서 왕따로 몰고 갔다고 주장했습니다. 한창 스포츠와 연예계가 학폭으로 시끌시끌한 시기에 터진 폭로였기에 팬들은 리아를 질타했습니다. 하지만 있지 소속사 JYP는 당당했습니다. 오히려 글쓴이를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해 조사가 진행되고 있다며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JYP는 리아의 학교폭력 주장은 명백한 허위사실이라며 고소를 진행하고 악성 댓글, 허위사실 유포 등으로 아티스트 명예를 훼손하고 활동을 방해하는 행위에 대해서 강력한 법적 대응을 취할 것이라고 엄포를 놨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리아의 동창생 A씨에게 명예훼손 혐의를 적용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경찰은 A씨가 자신이 겪은 일을 표현한 것일 뿐 리아를 비방하기 위해 쓴 것으로 보기 어렵다면서 A씨가 쓴 글이 허위로 꾸몄었다고 볼 증거도 충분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이 A씨의 글을 거짓이 아니라고 판명하면서 사실상 리아가 저지른 과거 행동은 사실로 드러난 셈입니다. 결과가 나오자 팬들은 리아와 소속사 JYP를 향해 적반하장이다. 사실 확인도 안 하고 고소부터 진행하냐면서 비난했습니다. A씨는 당시를 생각하면 여전히 정신적으로 힘들다면서 리아의 진정한 사과를 바라고 있습니다.